오랜만입니다. 저는 오늘 공연날 제가 어떻게 지내는지에 대한 브이로그? 공연날 브이로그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운동도 해야 되고 다이어트도 할 겸 헬스장을 가는 그 길입니다. 오늘 너무 날이 추워서 버스를 타고 가려고 버스 정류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저는 지금 헬스장에 와 있습니다. 찍기가 확실히 부끄러워서 대충 조금만 남기고 운동을 하겠습니다. 아주 힘들게 운동을 마치고 이제 극장으로 가는 지하철역입니다. 진짜 열심히 운동했는데 영상으로 미처 다 찍지 못해서 좀 아쉽지만 이제 공연을 하러 갑니다. 분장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밖에 날씨가 진짜 너무 춥고 저 혼자만 와 있고 이제 조금 있으면 오겠죠. 분장 시작!
갈게요. 자, 그럼 신나는 오프닝 무대로 연극 작업의 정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I fell in love once upon a time. Meet you Miami, New York. You brought me to life and then give me more. So don't go breaking my heart. I got the key, the fire and the secret. You keep your distance from me. Nobody knows how my pain is growing. Nobody sees. Don't walk away, now don't look so far. You have to lie down the Me. Don't walk away, just don't look so far. I need you to touch me now. I got the key, the fire and the secret. You keep your distance from me. Nobody knows how my pain is growing. Nobody's safe in my heart.
준비 완료. 이제 곧 공연을 합니다. 일 회차 공연.
네?
자, 일 회차 공연.
아, 일 회차? 안녕하세요, 하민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자 멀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머리예요.
여자 멀티입니다. <laughs> 역시.
지원 씨. 제가 제가 지원인가 봐요.
지훈 씨, 왜 이렇게 얼굴 안 나와요? 영상 보여주나?
서민준 씨. 일 회차 공연 화이팅! 이젠 이 회 공연입니다. 화이팅! 조금 지쳤습니다.
뭐야, 저 저세상 각도는?
저 세상 각도야. 우리는 자유로워. 우린 그런 거 없어.
이거 아웃백 그 아니 그 조명 아니야? 연예인들 다 두 개 버리는.
몰라?
위에서 아래로 쏘는 조명.
모르겠어. 우린 이렇게 찍어.
이 조명이.
드디어 퇴근길입니다. 우후! 다미, 어, 잘한다. 오빠가, 어이구, 어이구. 오빠가 <laughs> 데리러 와줘가지고 아주 편안하게 퇴근길을 하고 있습니다. 소담이도 와줘가지고 아주 행복해요. 소담이 좋아? 응? 좋아? 응? 좋아? 응. 아, 대충 대답하지 말아줘요. 다미 해야지. 다미. <laughs> 아주 행복한 퇴근길입니다. 엄마 사랑해요 해주세요. 아, 이뻐요. 말도 해야지. 사랑해요. 몰라. 몰라? <laughs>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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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이렇게 오늘 하루도 끝이 났습니다. 그럼 모두 모두 안녕. 다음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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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이. 바이. 어, 빠빠이.